오늘의 마술의 법은 짜잔! 바나나 마술! 바나나? 바나나? 이 마술 보면 바나나? 헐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니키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있는 이 바나나를 가지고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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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? 네. <laughs> 자, 어떤 마술을 보여드릴 거냐면 바나나를 먹다가 상대방을 깜짝 놀래킬 수 있는 마술! 아, 여기 지금 이 마술을 보게 된 막내와 함께 마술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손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동안 마음에 드는 위치에서 아무 데나 멈춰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 멈춰라고.
뭐 아니 아직.
야, 진짜 이 의심.
아직.
괜찮아. 아무 데나, 아무 데나.
멈춰!
자, 여기.
네.
자, 여기 딱 그대로. 자, 사실 저는 얼마 전에 제가 요즘 그 도깨비를 봤거든요. 도깨비 보니까 검을 만들더라고요. 저도 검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. 빰! 얍! 봤어요, 방금? 완전 멋있죠? 아, 근데 바나나가 왜 안 잘렸냐고요? 겉은 멀쩡하지만 바나나를 그대로 까볼게요. 이쪽, 이쪽 갑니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바. 보이나요, 여러분? 지금 막내가 말한 데만 바나나가 이렇게 잘려 있었어요. 대박. 상대방이 멈춘 위치에 딱 바나나가 잘려 있는 마술. 신기하죠? 신기하죠? 바나나가 완전 잘렸어요. 완전 잘렸어요. 야, 이 마술을 오늘 배워볼 건데요. 그 전에 먼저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자, 그럼 마술 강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그럼 상대방이 고른 위치에 바나나가 잘리는 광선검 마술. 자, 지금 바로 해법 들어갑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, 여러분. 이 바나나는 특수한 바나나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일반 바나나예요. 두 번째 준비물은 바로 빰빰빰빰빰빰빰빰 짠! 바늘입니다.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 바늘로 바나나를 콕 찔러서 바늘로 이렇게 휙 휙 돌려서 바나나를 자르는 거예요. 바나나는 물렁물렁 하잖아요. 바늘을 가지고 돌리면 바나나가 잘려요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요? 지금 바로 보여줄게요. 지금 바나나를 찌른 모습이라고 생각해 주세요, 여러분. 바늘로 꾹 누르면 그대로 잘려요. 꾹 누르면 이렇게 지금 바늘이 들어가면서 바나나가 잘렸거든요. 이렇게 꾹 바늘로 누르면 바나나가 잘려요. 지금 들린 거 보이시죠? 이거를 한 번만 딱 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이렇게 찔러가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. 이렇게 바나나가 완전히 잘리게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바나나를 껍데기에 찌를 때 찌른 다음에 좌우로 왔다 갔다 할 때 이 껍데기 겉에를 많이 왔다 갔다 하면 껍데기가 이렇게 많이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껍데기는 그냥 가만히 두고 바나나 안쪽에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. 바늘을 뽑았을 때 이렇게 그냥 검은색 점 하나만 남거든요. 이래야 바나나가 겉으로 봐도 아무런 티가 나지 않게, 여기 위쪽은 검은색 점 하나만 있도록 여러분들이 조금만 상처가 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자, 근데 바나나를 이렇게 자르는 건 성공을 했는데 분명히 아까 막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멈췄잖아요. 그쵸? 그건 어떻게 한 걸까요? 사실은 막내가 원하는 위치에 멈췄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어요. 제가 아까 바나나를 가운데에서 살짝 왼쪽을 잘라놨거든요. 막 왔다 갔다 할 때 맨 끝에 가지 않고 <laughs> 여기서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래서 스톱 해주세요 하면 스톱 하면 여기서도 스톱 할 때 여기로 오면 돼요. 그냥 내가 그냥 무조건 상대방이 스톱 해도 여기서 그냥 멈추면 돼요. 여러분 <laughs> 진짜 속았죠?
스톱!
여기 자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스톱!
자 여기 자 여기 <laughs> 한 번 더.
한 번 더. 스톱! 에이, 한 번 더.
자, 여기. 자, 이런 식으로 어디서 스톱을 해도 다 여기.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자, 원하는 위치를 골라주세요 라고 하면 안 돼요. 그럼 상대방이 여기 했는데 아니 나 거기 마음에 안 들어, 여기 할래. 그러면 이 마술은 실패할 수 있어요. 그냥 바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. 그러면 스톱. 자, 여기를 잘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하고 그냥 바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셔야 돼요. 혹시나 바꿀래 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아 진짜? 하면서 이거 뒤집으세요. 상대방한테 아 왜? 하면서 왜 의심하냐고 하면서 뒤집으세요. 이 왼쪽에 있던 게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아 진짜 의심 많다고 하면서 알았다고 하면서 다시 하겠다고 하면서 이번에 오른쪽, 자 여긴 됐지? 하면서 위치를 바꾸는 노하우, 센스! 오늘 재밌었나요? 이렇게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즐겁게 순발력 있게 언제 어디서든지 바나나가 있는 곳에서 마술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알았죠? 안녕! 끝난 줄 알았죠? 오늘의 마술 상식! 카드는 총 조커 포함해서 54장입니다. 알아두면 좋은 마술 상식이에요. 아직 니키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고요? 여기 있는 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진짜로 들어가 볼게요, 여러분들. 안녕!